마스카라 top of top은 마스카라 픽서템입니다. 뮤드 인스파이어 멀티 픽서 마스카라. 오일 베이스의 마스카라인데 흑색 산화철 요것만 딱 사용해서 아주 얇게 발리고 고정력 좋은 제품입니다. 지속력 좋은 픽서 마스카라에 속눈썹 한 올 한 올 뭉침 없는 발림성, under용 마스카라 고정용으로 사용하기 편함. 영양엔 easy wash top입니다. 마르시크 인리치드 washable 영양 마스카라 블랙. 정제수의 필름 형성제, 수상보습제 영양, 안료는 흑색 산화철만 사용을 해서 되게 얇고 가볍다. 미온수로 잘 씻기는 클렌징 쉬운 제품. 속눈썹 펌이나 연장했을 때 마스카라 대용으로 추천. 가벼운 메이크업이나 easy wash템으로 추천드립니다. 테스터 pick템입니다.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필름 형성제, 파우더, 안료. 꼼꼼하게 뭉침없이 가볍게 발리는 마스카라고요. 뭉침, 처짐, 지속력 모든 면에서 만족. 기본템 top입니다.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필름 형성제, 파우더, 물과 수상 보습제가 소량 사용되어서 부드럽게 발리는 편이고 뭉침 없이 깔끔한 long lash 효과 괜찮고요. 가루 날림, 번짐, 처짐 없이 지속력 좋고 얇고 힘없는 속눈썹에 추천드립니다.